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사월 육일 이 부 영상, 자, 옵션명가의 이제 수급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그 교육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보다 먼저 어, 오늘의 수급과 어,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 흐름까지는 모르겠어요. 음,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음, 일단은 올라가다가 전고점에 대한 저항이 어, 당연히 있는 부분이고요. 있는 부분이고, 옵션에서도 삼백이십이, 삼백이십오의 외인들의 그 매도 잡은 부분 어, 때문에 쉽게 넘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가 어, 제가 종종 해드렸죠. 그래서 어제까지 삼백, 삼백이십일을 넘어갔기 때문에 저 긍정적으로 보여졌습니다만, 오늘 바로 갭다운 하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어, 일단 전고점 돌파는 일단은 한 발 물러서 다음 기회를 봐야 되겠다, 아, 라는 부분이고요. 어, 지수의 차트 흐름만 보자면은, 자, 오일선과 그 이격이 발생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어, 얼마든지 그 이격을 좁힐 수 있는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어, 또한 상승하더라도 그 오이평에 대한 저항은 있을 테니까 상단은 오이평에 대한, 어, 제한적인 상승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다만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런 흐름이 보여진다면 언제든지 턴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많은 이평들을, 어, 지금 모으고 있고, 어, 하단에 지지받는 그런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음, 크게 밀리지만 않는다면은 다시, 어, 다시 조정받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자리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지 라인이, 어, 지금 육십 선도 있고요, 이백사십 선도 있고요, 어, 그리고 기준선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의 하락이 전 저점을 깨는 그런 하락까지는 안 보입니다만, 아, 어디까지나, 아, 자, 이 부분에서의 지지 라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턴할 때, 아, 그런 모습 보고요. 지금, 어, 그럴 이제 그런 추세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날 그날의 기준에 맞게, 아, 투자하고 수익 내시고 청산하고, 아, 그런 전략으로 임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제가 금요일날 영상에서도 투자 전략에 있어서, 자, 이 이 빨간 양봉에 서, 소개를 해드렸고, 자, 이평이 올라올 테니까 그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바로 콜 들어가기보다는 어, 들어갔다 하더라도 기준 맞고 컷하고, 자, 밑에서 잡는 게 낫겠다 해서 이틀 동안에 콜이 시세가 났죠. 콜이 시세가 났고, 다만 제가 경계해야 될 시점, 자, 이 올라오는 이평을 몸통으로 깨는 캔들이 나온다면 어, 주의를 해야 된다. 아, 자, 오늘 바로 시가부터가 어, 시작하는 가격부터가 주의를 했어야 되는 가격 라인이고요. 어, 제가 추격 매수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단, 단 그런 얘기도 했었죠. 어, 우리 아래에서 잡은 콜을 수익 중이어서, 수익 중이어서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수익 난 금 수량에 대해서 예를 들어 열 개 중에 두 개 정도는 오버가 가능하다 라는 내용이지, 여기서 종가, 흐름이 좋다고 해서 종가 베팅, 종가 베팅이 뭐예요? 추격 매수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종가 베팅이나 추격 매수, 추격 베팅은 하지 말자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설령 오버한 게 있거나 종가 베팅 한 금액이 있다면 그게 몰빵 투자만 아니면 됩니다. 왜? 몰빵 투자가 아니어야 역방향이 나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어, 어떻게든 전체 계좌만 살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투자한 옵션만 살릴 게 아니라 내 계좌 자체를 살리면 되잖아요. 그죠? 남은 자금은 어, 특히 위클리 같은 경우는 그냥 시작부터 꽝 되죠. 시작부터 뭐 그냥 꽝 갑니다. 뭐 영 점 영일 갑니다. 어? 그러면 남은 자금, 어? 최소한 절반 오십 퍼센트의 자금 가지고 기준에 맞게 대응해서 대응했더라면 여기에서 손실, 콜에 투자했던 것 손실 다 메꾸고도 훨씬 더 남는 장사가 되죠. 자, 그런 전략을 배우는 게, 어, 이런 것들을 배워야만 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음, 살아남을 수가 있고, 이런 좋은 장세 때 좋은 수익을 만들어내서, 어, 가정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볼게요. 자, 투자자별 포지션, 포지션 종합. 자, 이거는, 어, 자, 바둑판입니다. 바둑판. 음? 바둑판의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야, 아, 외인의 의도가 무엇인지, 기관의 의도는 무엇인지, 개인 투자자의 의도는 무엇인지 간파할 수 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수를, 어, 보통, 어, 바둑에서는, 음? 뭐 열 수, 이십 수 앞서 보잖아요. 수를, 수를 내다본다. 음?
장기 같은 경우는 다, 다, 어, 저도 이제 장기를 좋아하는데 다섯 수에서 여섯 수를 앞, 앞, 여, 최소한 다섯에서 여섯의 경우의 수를, 어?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서 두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음, 각각의 포지션에 따라서, 어, 이거를 읽어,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도 읽어내지 못하면서 파생 투자를 한다? 어? 자, 제가 금요일날 영상에서는, 금요일날 영상에서는 개인들의 자, 콜 매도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어, 자, 삼백, 삼백삼십까지는, 어, 자, 갈 자리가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어, 포지션들이 이렇게 또 매수로 또 변하죠. 변합니다. 어? 그리고 풋옵션도 볼게요. 풋옵션의 이쪽에, 어, 등가와 가까운 옵션들의, 어, 콜 매도 수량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어느새 또 이렇게 많이 쌓여있잖아요. 어? 외인들의 먹을, 먹을 양식을 개인들이 이렇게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방 공격할 수 있는, 어, 위치가 쭉 올려놓고 때려버리면 요 개인들 수, 콜 수익, 풋, 풋 매도 부분에 대해서 수익을 지금 많이 얻고 있어요. 응? 지금 다 이렇게 내준 거 아닙니까? 이런 수익만큼 내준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런 포지션들이 계속 벼-, 제가 말, 언급해 드렸을 때보다 하루하루 다르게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그 변화되는, 어, 판세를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위클리옵션 만기, 그리고 월물 옵션 만기, 만기 때 종가에 행사될 지수의 위치가 어디야? 여러분들 아십니까? 근데 그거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어? 여러분 얼마 내고 그 방법을 알아내실 겁니까? 음. 자, 옵션명가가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사월물 옵션 만기라고 볼게요. 오늘 이런 음봉 빼고, 근데 전날에 분석하기를, 전날에 분석하기를 삼백이십이에서 삼백이십 사이에 종가가 위치할 것이다. 어? 라고 한다면, 라고 한다면 다음날에 아침에, 다음에 아침에 시가가, 시가가 삼백이십오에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요, 이 자리에서는 무엇을 사야 유리할까요? 여기서 시가가 이 자리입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간다 한들 기준점 잡고 자, 풋에 베팅하면은 결국에는 너 이 자리까지 내려올 거야. 이 풋옵션을 행사시킬 수 있겠죠. 또는, 또는 시가가 삼백십칠에서 시작했어요. 삼백십칠에서 시작해서 뭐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오후 세 시 반이 되면은 자, 이 사이까지 올라올 거라는 거를 안다면은 여기 이 자리에서 시가, 부, 시가와 오전 부분에 자, 콜을 산다면 콜 행사시킬 수 있겠죠. 삼백십칠 콜, 삼백이십 콜 매수한다면 자, 요 안에 삼백이십 안에 들어오니까 삼백이십까지 행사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분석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이건 분, 이거는 계산이죠, 계산. 음? 여기서 어, 공사육공 옵션 결절별 시세에서 거래량과 미결제양을 분석해서 자, 확률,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자, 월물 기준, 월물 옵션 기준에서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맞춰낼 수 있고요. 그리고 위클리 옵션 같은 경우는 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놀라운 수치죠. 자, 위클리 옵션 같은 경우는 개별적인 이제 매주 만기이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근데 월물 옵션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세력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 정확도가 매우 높습니다. 자, 그거 플러스, 그거 플러스 우리가 진입, 우리, 우리가 진입 시점이 정확히 알아요. 그죠? 자, 교육을 받는 분들은 진입 시점이 진입, 어떤 걸 진입할지, 자, 콜인지 풋인지 확인할 수 있죠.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진입을 해서, 진입해서 천만 원을 투자했어요. 천만 원을 투자했어. 근데 이거를 십 퍼센트만 먹을지 삼십 퍼센트만 먹을지 백 퍼센트 먹을지 결정이 안 나잖아요. 어떤 날은 이십 퍼센트만 상승하다 말고 어떤 날은 이백 퍼센트 상승하고 다 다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확하게 얘, 이, 이 옵션이 진입을 했으면은 어디쯤에, 어디쯤까지 간다라고, 어, 물론 백분의 일 티까지 정확하게 맞추기는 어렵겠지만은 이, 뭐 이십, 삼십 틱의 오차는 있어요. 그래도 그 청산할 자리를 정확히 알고 끌고 간다는 거죠.
그게 옵션의 비밀이고 옵션의 원리, 움직이는 원리입니다. 음. 자, 그래서 자, 옵션명가의 그 교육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식이든 옵션이든 선물이든 자, 파생 수급을 자, 파생 수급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음. 현물은 어떻게 올라가고 있으며 누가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 아, 옵션은 어떻게 하고 선물은 어떻게 하고 달러는 어떻게 되고, 자, 그런 어, 수급들을 매일매일 파악함으로써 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스스로 시황 분석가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교육이고요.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선물, 선물 투자 또는 옵션 투자를 주로 많이 하실 텐데 알고 하시자. 저 오늘 보세요. 저 이런 경우는 드물기도 하지만은 정말 자, 오늘 위클리옵션 만기 때 위클리 콜만 투자했어요. 지수가 하루 종일 반등 없이 빠지는데 참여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콜만 베팅했어요. 풋옵션 베팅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거꾸로 매매할 수 있죠? 오늘뿐인가요? 매일 그래요. 대부분 그래요. 역추세 매매를 개인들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말 잘못된 방법이에요. 시장 따라가야 되는데 그거 못 따라가요. 제가 우리 교육, 교육 받는 분들도 수련이 덜 돼서 제가 오후 한 시에 삼 차 레벨까지 간다고 했는데 추가 베팅을 못하는 것처럼 상승하는 옵션에 투자를 잘 못한단 말이야. 사람 심리가. 기준 잡고 투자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기준 잡고 투자하면 되잖아요. 어? 기준이 뭐가 있어요? 어? 자, 예를 들어서 삼백이십을 투자했다. 자, 삼백이십짜리다. 그러면 일 점 팔팔 이거 넘어가면은 이 점 구육, 넘어가면은 삼 점, 삼 점 팔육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삼 점 팔육, 삼 점 팔육, 삼 점 팔육은 여러분들 잘 못 보실 거예요.
오늘 고가가 얼마까지 갔죠? 삼 점 구육까지 갔죠? 삼 점 구육 갔고, 얘가 지금 다음 자리가 사 점 삼육 갈 자리인데 사 점 삼육까지는 못 가고, 어, 자, 삼 점 팔육까지 갔다가 넘어갔죠? 여기 삼 점 구육이니까 삼 점 구육 갔다가 삼 점 팔육 분기할 때 반대로 콜옵션에 투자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삼 점 구육은 뭐야? 뭘, 뭘까요? 여기선 안 나와요. 상대 옵션의 종가에 있어요. 종가. 근데 가끔 이 종가도 기준 잡아볼 만해요. 음, 여기서 마땅하게 기준 잡을 게 없어서. 음. 자, 근데 이 옵션이 삼 점 팔육이 아니더라도 제가 제시해드린 그, 그 가격이 있죠. 자, 이 옵션에 삼 점 일공, 삼 점 일공 붕괴됐다가 다시 올라오면은, 자, 종, 어, 콜에 베팅해보자 라는 내용을 자, 오후에 말씀드려봤어요. 근데 굳이 종가 베팅 하지 말고 하지 않아도 되니까 내일 확인하고 해라. 아, 하실 분들 하셔라. 자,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제가 했으면은, 어, 종가 베팅 했어요. 자, 종가 베팅 할 수 있는 그런, 어, 뭐 기술적 분석, 어, 다른 보조 지표 같은 것도 찾아봐도 할만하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시세가, 어, 하락했는데, 어, 알에스아이, 자, 침체 구간에서, 어, 반등 나오려고 하고, 단기적으로, 어, 칠 포인트 이상 빠졌고, 그리고 이평선에 지지가 있고, 크게 뭐 내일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큰 손해는 없어요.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그래서 어제의 종가 베팅, 콜의 종가 베팅보다 지금의 종가 베팅이 훨씬 더 유리하죠. 안 그렇습니까? 여기 제일 비싼 콜에 비싸, 투자한 거예요. 자, 만약에 종가 베팅을, 위클리는 절대 종가 베팅 하지 말랬죠. 위클리는 절대 안 돼요. 만약에 한다면 양, 절대 항상 그 헤지 달고, 헤지 달고 양매수. 이것도 양매수도 하지 마세요. 오늘 운 좋게 시세가 난 거지, 아침에 시, 시작 딱 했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 둘 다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위클리 오버는 안 해도 되고, 솔직히 얘기해봐요. 음? 여기에 영 점 팔, 영 점 팔, 그리고 진입, 영 점 팔에 진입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있죠. 근데 영 점 구, 어, 좀 워낙 빠르니까 영 점 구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갔어요? 사 점 오까지 가잖아요. 어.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 점 칠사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중원님은 이 점 이에 청산하셨다고 했고, 이 점 칠사까지 끌고 가야죠. 그리고, 그리고 제가 만긴 날 어떻게 해요? 행사시켜라. 그 종가 꾹 참고, 꾹 참고 <laughs> 끌고 가라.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 점 오까지 가잖아요. 자, 아직 위클리에 대해서는 우리 지금 한 이 주, 삼 주 됐어요. 심화 교육 받은 분들은 아직 이제 경험이 많이 없어서 그래요. 음. 자, 그래서 이런 내용입니다. 음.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옵션의, 옵션의 원리, 어, 비밀, 이런 것들을, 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정말 모르니까 이게 지금 콜만 지금 투자하지 않습니까? 다 죽었어요. 오십칠억인가 육십억 들어갔는데 하나도 못 건졌어요. 이렇게 깡통 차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어? 자, 옵션 투자의 순서, 어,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어, 뭘, 뭘부터 봐야 되고, 분석하고, 어, 들어가고, 어, 그리고 진입을 했으면 익절이 나가야 되고, 어, 그리고 손, 어, 손실이 접어들었을 경우에는 손절 대응이 컷, 컷, 어, 바로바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멘탈 관리하는 방법들, 자, 그런 것들, 음, 그리고 기간은 이 주 정도, 음, 그래서 교육을 해드리고요. 자, 교육하는 방법은, 어, 제가 준비된 교육 자료, 자, 교육 자료들이 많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꼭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기본적으로, 음, 자, 오, 어, 수급 분석하는 영상들, 어, 수급 분석 강의 일 부, 이 부, 옵션 투자 삼 부, 어, 그리고 이제 옵션 투자 강의 일 부에서 삼 부까지 있고요. 자, 위클리 옵, 이제 평일 갭과 만기 갭에 대한 그 대응 방법들, 그리고 위클리 옵션의 투자 방법과 원칙들, 어, 자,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여러분들이 공부할 게 많습니다. 음, 하루 이틀 가지고 되지도 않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스스로 그 수급 분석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알고 예측하고, 어, 또는 예측 능력과, 어, 대응 능력을, 예측이 틀렸을 때의 대응 능력. 어? 아, 난 콜이라 생각해서 콜에 들어갔는데 다음날 풋이네? 그러면 컷하고 풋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대응 능력. 어, 살리지 못하는 옵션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버리고 나머지 자금으로 풋에 들어가서 충분히 계좌를 살리고 수-, 수익 마감하는. 어. 그리고 이제 우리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오, 옵션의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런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운 다음에 그 원칙과 기준도 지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원칙과 기준을 계속 지켜나가는 그런 연습들 음. 잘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교육 비용은 이백만 원입니다. 이백만 원이고, 그리고 그 이런 교육 영상을 여러분들이, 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보-, 보신 이후에, 어, 제가 또 일 대일로, 일 대일로 원격 수업을 진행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일 대일로 한 번 더 되짚어 드리고 질문사항 있으면은, 어, 이렇게 해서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음. 어, 자, 이렇게 원격, 원격 수업으로 일 대일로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소비돼요, 사실. 그래서, 어, 주말밖에 저도 시간이 없습니다. 매, 매주 주말에만 진행할 겁니다. 또는, 또는 이제 평일 저녁 시간대. 어, 그래서 일정을 맞춰서, 음, 할 거고, 많은 인원은 진행하기는 어려워요. 음, 신청하시는 분 한 분, 두 분, 세 분 이렇게 오시면, 어, 일정 맞춰서, 어, 이렇게 일 대일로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정도만 하고 여러분들 갈고 닦아도, 요 정도만 하고 갈고 닦아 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 계속 연습하고 하셔도 요 정도만 해도 돼요. 어, 되고, 어, 그리고 좀 더, 좀 더 교육이 더 필요하고 하-, 저랑 함께 하고 싶다, 어, 더 많은 것을, 어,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제 심화 과정, 심화 과정도, 어, 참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간은 십이 주고요. 어, 좀 더 이제, 어, 전문적인, 어, 어, 중수, 고수 레벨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과정들이고요. 음, 같이 이제 각각 그 과정들은, 어, 교육 비용은 이백만 원씩입니다. 그래서 교육 참여를 원하신 분들은 그 제 유튜브, 어, 정보란에 이메일이 있으니까, 어, 이메일로, 어, 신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 또 그 한 분 이렇게 문의해 주셨는데, 어, 제가, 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생, 음, 자, 자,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 위클리 옵션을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거래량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월물 옵션보다 월물 옵션의 그 거래량을 이미 뛰어넘었어요. 제가 위클리 옵션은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해도 계속 하실 겁니다.
자, 그렇, 그렇다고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되나요? 음? 모르기 때문에 깨질 수밖에 없어요. 자, 외인의 프로그램과 기관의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의 평단가와 매수 단가와 어, 매수 수량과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이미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이기려면 어떻게 어, 행동해야 되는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정말 여러분만의 무기가, 정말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이 부 영상, 아, 옵션명가의 그 교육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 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어, 많이 공부하세요. 그 저보다 더 훌륭하고 어, 좋은 분들 많이 있을 텐데, 근데 그런 스승을 찾는 게 어, 뭐 정말 어렵긴 하죠. 음? 어렵긴 한데, 어, 그리고 설령 그 저한테 투자를, 그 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교육받는 중에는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어, 모의 투자로 교육 목적에서만 실제로 돈을 넣고 투자하면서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냐면 처음에는 엄청 잘 나와요. 어? 뭐 한 번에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잘 나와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세요 라고 하니까 못 하더라고요. 음. 순전히 이 교육 기관에서는, 이 특히 이 주간의 교육에서는, 어? 이 주간의 교육에서는 교육 목적으로만 합니다. 어, 처음에는 저도 일 기에서 삼 기까지 해, 해드렸을 때는 이 교육비라도 빼드리려고, 어, 실전으로 하면서 하-, 했는데 그것 또한 욕심이었어요. 그것 또한 욕심이었고, 자, 이 이 주 동안의 그 교육 받는 기간에는 오로지 교육에, 교육으로만, 아, 교육으로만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